자, 맛있는 쌀 밥으로 먹어도 좋지만 한가위 날에 진미이자 별미 떡으로 만들어 먹어도 좋습니다.
와우.
그럼 우리 쌀로 만든 전통 떡 단자 재료 소개 먼저 들어갑니다. 찹쌀과 팥, 땅콩, 사과, 녹차가루 등등 준비해 주세요.
어떻게 만드나요?
먼저 사과 단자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사과를 얇게 썬 후에 요리조리 뒤집어가면서 설탕을 뿌려서 사과 정과를 만들어 주십시오.
아하.
거기다가 찹쌀가루와 딸기즙, 소금을 골고루 섞어서 색을 내고 뜨거운 물로 익반죽 해주시길 바랍니다.
거기다가 고와요, 고와요.
자, 이젠 방금 전 만든 사과 정과를 잘게 다지고 팥가루, 땅콩, 꿀과 섞어서 소를 만들어 주시고요.
예.
단맛이 싫으신 분은 녹차가루로 만드셔도 법적으로 하자가 없습니다.
진짜요?
이렇게 완성된 소를 둥글게 만든 후에 반죽으로 감싸서 다시 한번 빚어주십시오. 그런 다음에 끓는 물에 요것을 갖다 풍덩 해주세요.
와우.
여기서 포인트!
포인트.
새알이 떠오르면 찬물에 식히고 물기를 닦아줘야 떡이 찰지다고 합니다.
와.
자, 이제 잘 익은 새알에 맛있는 고물을 골고루 묻히고 마지막으로 화룡점정 대추와 호박씨로 장식해 주시면 우리 전통의 맛 사과단자와 녹차단자가 완성됩니다.
강령.
이쁘다, 이뻐.
이뻐요.